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굉장히 예쁜 딸랑 소리가 들렸어. 아이, 비켜! 아이, 아, 나 존나 쳐맞아! 어, 존나 쳐맞아! 어떻게, 어떻게! 어, 어랄랄랄라, 아야, 살려줘! 살려줘! 나 죽게 생겼다고! <laughs> 죽었어!
저런, 저런.
죽었어! <laughs>
What are you playing at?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뭐해, 뭐해.
아, 때리면 안 돼?
<laughs>
Come on.
말을 건다.
Give me a good smack from I'll pop clean.
뭘로 쳐야 돼?
이거.
아. 오, 됐다, 됐다. 아이.
이 친구 아주 매력적인 친구지.
Ah, though that might. <laughs> Well, I.
고깃덩이.
그 룬일걸?
깜짝 놀랐네. 어. 어라? <laughs> 아. 오케이.
가자. 두 마리야.
오, 예. 바로 마셔. 어, 뭐야, 뭐야, 뭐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어이. 부르는데도. 아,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예?
화이팅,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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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
엘든링, 엘레린링.
일단 나무 울타리부터 밴시키고 올게. 우와. 아니, 나 피했는데, 야, 나 또 죽었어.
근데 누나,
응?
나 지금 느끼는 게 있는데, 우리 여기 오면 안 되는 게 아니었을까?
아, 그러게 말이야.
딜 들어가는 거 봐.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나, 나, 부패, 부패, 부패.
우후, 우후,
우후!
우후!
필살기였나봐.
또 죽어, 또 죽었어, 또 죽었어.
나 살아있을 테니까 빨리 살아나서 와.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니 근데
어.
나는 마법봉을 얻으러 왔는데 그건 없고 왜 저런 미친놈이 있으시지?
줘야 돼?
응.
Oh, many now I can feel you are most kind.
퀘스트 아이템이라서
May the blessing of the
Should be rest, please.
퀘스트 받고 가면 된다.
The thug, please. The thug should be resting, please. Oh, yes. Thank you kind. Did I forget to? I am Raya. In I seek stalwart. You are very brave yourself, but a steady heart. Such strength is, please.
여기 누나 서버라서 나는 진행이 안 되네.
Brave tarnished, most tarnished, but you are no the Volcano Manor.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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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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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활성화하지 말고 앉으라고.
앉아, 앉아. 어떻게 앉아, 어떻게 앉아야 돼?
아, 아, 못 앉아, 못 앉아.
<laughs> 어우, 야, 야, 야.
<laughs>
<laughs> 죽었어, 죽었어. <laughs> 야, 빨리 다시 좀 태어나게 해봐. <laughs>
지금이야.
와!
왜 내 위치에서 오지 않는 거야?
<laughs> 내 룬! 룬! 씨발, 룬!
<laughs>
룬!
네, 다시 오세요. 이 친구는 비교적 쉬운 편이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비교적 쉬운 거지 쉬운 건 아니야.
어.
앞자 딜 잘 들어간다.
좋아요. Wow, wow, wow.
아, 이거 대도 이거 못 쓰겠다. 쿨딜이 너무 심해. 아, 끝났다. 잡았다.
Nice! 오! Memory stone. 아, 미친!
잘 가.
안 돼!
이 친구였어.
내 룬! 내 룬!
다시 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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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되겠다. 무기를 강화하던지 해야지.
쟤 일러스트에 나오던 애잖아, 쟤.
아, 누나가 전투 중이면 나도 지도를 못 여네?
개무서워. 어, 씨발.
저런 개처맞고 계시는군요.
그것도 돌한테. 어, 씨발. <laughs>
<laughs> 또 처맞으셨군요.
예예.
저 돌도 사실 안 나오게 할 수 있긴 한데.
야, 너 어딨어?
어디에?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그래, 같이 공격하면 되는데.
역시 난, 난 이 무기가 좋은 것 같아.
음, 오케이. 멀쩡하게 생겨서 왜 그러고 계세요?
멀쩡하게 생겼지만 전부 다 장애인이랍니다.
아.
위에 나오거든?
응.
전마가 안고 있는 호박석이 부활할 수 있는 호박석이야. 그게
Little Calva,
아.
부활할 수 있는 호박석을 통해서 얘네들이 계속 지식을 탐구하다 보니까 계속
어.
I'll soon
무차별적으로 태어난 거야. 다시.
어, 어.
birth thee anew, a sweeting fresh and pure.
다시 태어나다 보니까 이제 요걸로 다시 태어나면은 특수한 아이템이 없으면은 불완전하게 태어나거든?
어. 어.
그 아이템 없이 막 태어나니까 얘네들이 불완전하게 태어나면서 다리도 없어지고 정신도 나가버리는 거예요.
아.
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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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빛나고 있는 과대
어?
Come, sweetings,
정신없지.
어.
time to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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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어이, 진짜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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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존나 패 존나 패.
어우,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네, 그냥.
도망가 도망가.
아, 예.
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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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네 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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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 시끄러 개 시끄러.
sweetings, time to be born anew.
과대 찾아 과대 찾아.
Come, sweetings.
찾, 찾고 있어, 찾고 있어.
떨어진다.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아, 씨발.
됐어 이 페이지야.
어?
이 페이지야.
아, 뭐야, 다 죽인 거 아니야? 아, 씨. <laughs> 아, 나 물약 없는데?
얘가 원래 여기 마술학원의 수장이란 말이야.
응.
겁나 세.
응.
근데 지금 이 호박석의 애착 때문에
My beloved,
응.
정신이 나간 상태란 말이야.
no fear,
아.
그래서 지금 마술도 안 쓰고 저러고 있단 말이야.
I will hold thee.
아. 원래 이렇게 병신이 아니구나.
Patience.
얘-
Ye will be countless born, forever and ever.
얘가 딸이 있어요.
응.
아까 내가 말, 말했던 마누라가 얘 딸이야.
응. 그런 거 막 스포해도 돼?
지금 말해준다.
스포잖아.
Upon my name as Ranni the Witch.
<laughs>
말 안 해주면 라니가 누군데라고 할 거잖아.
Mother's rich slumber shall not be disturbed by thee.
아하.
그 마녀 라니가 지금 자기 엄마 건들지 말라고
어.
Foul trespasser,
엄마의 전성기 시절을 영체로 지금 부활시켜서
send word
어.
엄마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far and wide
이게 이 마술사의 전성기 시절의 모습임.
아.
로서 우리가 얘랑 싸워야 돼.
그래서 라니가 누구임?
아,
of the last queen of Caria, Rennala of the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본 적이 있음?
아니?
full moon,
아, 우린 본 적 없음.
아직 없어.
아.
데미갓이야. 라니가 데미갓이야.
아.
and the majesty of the night she conjureth.
데미갓이라기보다는 반신이지.
반신.
응, 잘 피해.
음. 제우스님 하이요.
초반에 개센 거 날린다.
콤프님 하이요.
개센 거 날린다, 이 초반에.
어.
이거, 이거, 이거.
어어어.
존나 패, 존나 패. 저거 피해, 저거 피해. 아, 계속 누르지 마.
언제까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계속 누르지 말고, 계속 누르지 말고.
언제까지? <laughs> 언제까지? 언제까지? <laughs>
아, 또 쓴다. 아, 이기적인 새끼. 나한테 날아오거든, 눈앞에, 눈앞에. 나한테 날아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얘 도망가면서 딜 넣는 거 봐.
아, 아.
때려야 돼, 때려야 얘가 안 때려. 아, 나 마나 없다.
Thy fate
좆됐다.
아, 나 죽었다.
lieth under my moon.
예?
죽었는데요?
없어요?
예.
나, 그럼, 어, 나, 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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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마나 없는데? 아, 맞다! 누나, 이 모드의 특징을 알려줄게.
아? 뭔데?
둘 중 한 명이 뒤지잖아.
아.
이 보스는 고장나.
왜지?
Weave thy night into
예.
달, 달 중간에서. 그렇지, 좋아.
예.
<laughs>
좀 세지만.
우후!
돌, 어, 돌 제일 많이 쓸 거야. 프리가드와 같은 음악이야.
아하.
패턴도 비슷해.
어허. 야, 도움이 되고 있니?
아마도?
<laughs> 아, 씨발.
우리 오십구인데?
<laughs> 아! <laughs>
언젠가 잡지 않을까?
어.
<laughs> 내가 도움이 되고 있니?
되고, 있- 되고 있지 않을까?
어. <laughs> 와우, 와우. 아, 됐다. 우후.
로레타의 대공 요것도 꽤 괜찮은 마법이긴 하지.
Hmm. Thou must have some business, though I have no. Hmm. Wilt thou enter in? I am the witch Ranni, that I might one day well.
섬긴다?
아,
I see thou art a real, but I require as I anticipate.
말을 반복할 때까지.
Oh, again, Akarian Royal, I'm told that you are searching. I will give. Let us together. Let us together.
오케이. 너 어딨어?
쭉 내려와, 이제.
I'm going to see if I can. Don't keep me waiting.
I shall soon enter my slumber, and it will be some time before I have high hope. I look forward to the good.
경직도 잘 걸리는데? 아, 경직 걸어왔는데 누가 때렸, 뭐 얘네 지들끼리도 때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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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날 때려.
다 잘 봤어?
아니요? 빰, 빰, 빰. 아우!
아유, 아유.
이 무기는 다 좋은데 지구력이 너무 많이 소모돼.
왜 목숨이 두 개가 뜨지?
어, 고개 들어 옆을 보면은 한 마리가 더 있거든요.
예예예.
근데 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
가까이 오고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laughs> 아,
도망가, 도망가. 내가 얘 잡을 때까지 살아만 남아.
알겠어. 노력해볼게. 어, 어, 죽었어. <laughs>
얼굴 좋아하시는데요. 내가 앞잡하고 있으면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앙스탄 존나 세다니까?
응.
앞자, 얘 기절을 걸렸을 때는 쓰지 마. 마나 아껴.
아니야, 그냥 쓰고 있는 건데 기절이 되네. 됐다, 됐다.
소리 나잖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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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얘, 얘, 얘 죽었다, 이제. 조심해, 도가니. 조, 도망쳐.
노력 중이야.
얘 방패한테는 데미지도 안 들어가거든?
아,
내가 끌고 갈게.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끌고 갈게.
아, 아,
구석에는 위험하다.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가까우면 안 돼.
아, 야. 몰라서.
가까우면 끌리지. 차라리 누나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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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준비되면 때려, 그냥.
아,
아, 얘네 경직이 없네?
아이고. 아, 잘못 마셨어. 아유, 왜 이렇게 난 타이밍을 못 맞추냐. 아, 또 타이밍 못 맞췄어, 씨발. 이게 마지막만 하는데. 아, 또, 씨발. <laughs> 타이밍.
아, 낭비 개쩔어, 진짜 디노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 이제 마나 없어. 그러면?
아, 도망가. 누나 보스 전에 좀 살아있어 보자.
어, 노력 중이야.
어, 최대한 내가 쳐맞으면서 살 테니까.
음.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쩐다. 와. 아, 방금 물약 마지막 거 마셨는데. <laughs> 와, 나이스.
처음으로 누나가 살아있어.
<laughs>
그게 위험하게 오네. <laughs>
왜?
점프 안 하고 그냥 쓱 걸어오면 되는데. 와, 씨, 이거 개빡세다, 밑에. 누가 봐도 화로를 밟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저건 낚시야. 난 속지 않아.
음.
<laughs> 나 그쪽 아니야, 그쪽 다 아니야, 다 아니다.
어.
<laughs> 화로 저거 불 나는 거 저기 밟아야 된다. <laughs> 아니면 밑, 밑에 봉 있잖아, 봉.
바로? 어, 어, 어.
봉이 더 아깝거든.
어.
그거를 밟고 떨어져야 될 수 있어. 살짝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떨어지면 떨어지거든, 그냥 쭉 떨어지거든.
잠깐만.
잘해봐. <laughs>
무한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다시 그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 잘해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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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오, 타고 내려가면 돼.
와! 와, 씨발. 어?
타고 내려가면 돼. 그럼 끝임.
너 버려두고?
응. 아, 씨발!
주먹.
<laughs> 나 누나 바로 옆에 떨어졌는데?
<laughs> 어디감?
<laughs> 여기서 선택, 선택할 수 있어.
<laughs> 어. 어.
누나 축복 찍었잖아.
어.
거기로 내가 순간이동해도 되는데, 그럼 재미없으니까 내가 직접 도전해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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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위에 보고 있어봐.
근데 <laughs> 엘리베이터 여기 있는데 괜찮아?
아마 내가 보일 수도 있어. 다시 올려줘.
어떻게 올려?
아, 엘리베이터 있을걸? 이쪽에? 하나 더?
아, 그래?
없으면 말할게.
응.
어, 됐어.
옴, 옴? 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룬 먹고 왔어?
아, 뭔데 왜 성공하는데, 아.
뭐가?
아, 노잼이다.
뭐가?
난 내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아, 성공해버렸다.
응. <laughs> 룬 먹고 왔냐고.
아, 얼른 먹었어.
음.
바보갭.
예, 천원 감사합니다.
어, 겁나 세, 얘.
아, 아.
어?
죽었다고?
어?
한 방에?
어?
어?
뭐 맞으신 거죠?
예?
<laughs> 뭘 맞았길래 한 방에 죽어요?
아니, 내, 내 잘못은 아닌 듯. <laughs>
죽였어, 죽였음. 가자. 보스전.
기다려봐, 룬 좀 먹고.
여기 대검이 제일 좋은 대검이거든.
음.
어, 싸가지 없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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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 어, 님 체력이.
짭짭!
와, 우리가 이때까지 엘든링을 안 하고 있었나봐. 너무 쉬운 걸 하고 있었나봐.
<laughs> 어, 이 새끼야 왜 안 맞아?
체력 봐. 너무 설쳐돼서 그런 듯?
짭짭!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앞장 못했음, 씨발.
아이고. 앞잡! 나이스!
와, 비잡은 계약하네? 비잡이 더 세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반핀데요?
빡센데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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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 뭐 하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워, 워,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붙으니까 안 맞음. <laughs>
어, 왜 이래 얘. <laughs> 아니 허리 왜 이래.
어, 왜? 어?
어어어.
어?
깜빡 끝났어. <laughs>
맞아, 한 대 빗나갔을 때부터 좆됐다. <laughs>
아깝다.
아씨.
어? 너가 죽었어?
아, 지구, 지구력이 없으니까 안 굴러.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파이팅.
오케이. 내가 최선을 다해볼게. <laughs> 아, 나 <laughs> 아이고, 아, 미안해.
진짜 꿀 쏘는 아, 괜찮아. 히벨이 터지네. 지금 개센데? 그냥 이거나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나이스. 아이고.
아, 씨, 지구력이 없어. 아, 스태미너.
<laughs> 와우. 나이스.
나이스.
와, 할만해, 할만해.
<clears throat> 어, 미안해.
맞고, 됐어. 잡았다.
됐어? 됐어? 아, 나이스. 아,
아, 무기 이걸로 바꿔야겠다.
아, 야, 진짜 수고했다. 뿅. 수고, 수고.